화살한테 무방비하게 오픈돼 있다. 크, 상남자.
Orders, my lord. What are your orders? Fill the skies!
자, 투석병이 측면에서 긁어주고.
김케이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암만 생각해도 9시 막다가 3시와 양면포위 각인대영 흐흐.
빨리 정리하면 안 그럴 수도 있잖아. 아니, 측면에서 도로를 정방으로 맞았는데 아무도 안 죽는다고? 방패벽 세운 것도 아닌데? 어이씨. 에반데? 아예 노딜러스요? 자, 기병 짜스팅. 아, 아버지예요, 아버지.
김케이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누구나 계획이 있다. 한 대 맞기 전까진 마이크 타이슨.
아직 안 맞았잖아. 아이 기스가 안 나는데 저거 아버지는? 자, 화살 그만 쏘고. 아까워요. 아, 이게 창병이라 밀리지가 않는다고. 미쳐버리겠어 아주 그냥. 사기는 떨어지는데. 자, 아버지의 유일한 스킬. 적한테 사기치를 1을 낮춰줍니다. 볼 때마다 어메이징한 스킬이죠. 그리고 그냥 돌파해버리고 이동. 자, 저희도 그러면 건너서 이동. 누가 병립 픽하는지 보자. 이동해서 새 라인 짜고요. 이쪽은 정리. 그래도 멘탈 소모치 때문에 결국엔 터지긴 터지거든요. 근데 하나하나씩 이렇게 잡아야 된다고. 딱 그거잖아. 아까 말했듯이 저글링으로 질러 잡는다. 자, 빠딱빠딱 켰죠. 멘탈 아웃.
투석기 있고 아버지 하나 있고. 아버지 하나 기병 내에서 딸 수 있을까? 셋이서? 지금 완전 혼자 계시는데 한번 아사시노 가보고.
Missile infantry ready! Heavy cavalry!
자, 재차징. 위쪽 아버지는 죽었고요.
The enemy general is dead!
자, 창병 아버지 구하러 달려오는데 늦었죠. 개박살.
Cavalry! Ready! As you say! Engage!
와, 진짜 너무 튼튼하다 이거.
Cavalry! Quickly now!
확살 나는데?
Iron is through! Forward!
일단 투석기부터 문대고. 오! 오!
Chieftain! Shock cavalry ready!
투석기 문대고.
At ready! Quickly now!
아버지의 측면. 이쪽 빨리 정리를 해야 짬 처리를 할 건데. 자, 투석기 정리했고. 자, 아버지가 앞쪽에서 full charging 맥이고요. 자, steady에다가 깃발 마스터까지 올려서 방어 2 추가. 자, 아버지, 아버지. 전방이 포인데도 30명밖에 안 죽었습니다. 자, 위쪽 터졌고. 자, 라인 재정비. 포병 빨리 넘어오고. 궁병이랑 원딜러 재정렬.
Missile infantry ready! Advance at speed! Missile infantry ready! Quick march! Up at speed! At speed! At the double! Cavalry!
설마 자네 다시 다리 건너서? 아버지 때문에? 안 죽는데? 아니 뭐 이런 자식이 다 있어? 아니 씨발, 죽지를 않잖아. 차징 데미지가 강력하게 먹히는 것도 아니고 어쩌라는 거야?
투창으로 녹여야 되나? 두 발밖에 없는 투창. 투창.